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은 우리 코스피 대장주, 그리고 덩치 큰 또 두 번째 하이닉스, 그리고 현대차까지 지금 서서히 고개가 드는 바닥론들이 지금 여기저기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금융 쪽에서의 바닥이 잡혔지 코로나 사태가 바닥은 잡히지 않았어요. 하지만은 어느 정도 지금 반등이 일어나고 있고, 코로나 이 확산세가 유럽, 미국에서도 이제 서서히 잡혀가는 그런 절정을 일단은 찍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는 실물 경제가 지금 아직까지 크게 좋지 못한 상황이죠. 다만 그것들을 만회를 하기 위한 정책들이 나오고 양적 완화가 지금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 증시, 일단 세계 증시도 그렇고 일단 각 개별 종목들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지금 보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까지 모두가 같은 범위권 내에 제가 말씀드린 그 라인에 어느 정도의 바닥을 확인한 뒤 일단은 단기 바닥을 잡고 반등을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우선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결국에는 최적의 매수 타이밍 사만 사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오백 원 구간, 뭐 그 밑으로 떨어졌지만 한번 더 저가는 사만 이천삼백 원이에요. 하지만은 중요한 거는 이 라인의 지지 여부, 밑에서 이탈하지 않으면은 매수는 항상 유효한 그런 구간입니다. 기준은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일봉 아니고 주봉이죠. 길게 보셔야 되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주봉 보시면은 자, 이 라인에 정확하게 터치 후 지금 장대 양봉이 일단 주봉 캔들에서 나왔어요. 이 퍼센트만 따지더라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에서 구 퍼센트까지 십오 퍼센트의 이런 움직임이 있는 주봉의 캔들이라는 겁니다. 자, 현재 뭐 간단하게만 대충 뭐 오늘 종가 기준으로만 계산을 해 보셔도 사만 사천팔백 원, 그리고 아랫라인 사만 삼천오백 원 구간의 평균 뭐 사만 사천백오십 원 정도 평균 되겠죠. 그럼 오늘 종가 사만 팔천육백오십 원입니다. 못해도 지금 뭐 평타 치더라도 요 매수 범위 들어오신 분들은 삼성전자 지금 십 퍼센트 수익권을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자, 영상 계속 꾸준히 보시면서 삼성전자 수익 내고 계시는 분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하지만은 안심할 수 없는 그런 지금 전반적인 상황이에요. 한숨 돌렸다, 이 정도입니다. 일단은 단기 바닥은 확인을 한 상태고, 그리고 분봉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일단 한 단계 한 단계씩 밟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죠. 어제 시장에서 자, 이 정도 라인 이 번 구간을 돌파를 해주는 마지막 캔들이 나오고 오늘 갭상을 하면서 나왔어요. 지금 근데 제가 그어드린 이 라인들 지금 세 등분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참고를 다시 해야 될 구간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단기적으로 보시면은 이 가운데 검은색 점선이 추세를 나타내는 선입니다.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 라인을 기준으로 일단은 위로 올라왔어요. 상승, 하락 이런 추세 정도로 판가름을 이 선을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단기 바닥을 잡았다는 거죠. 일단은. 자, 이게 무너지면서 쭉 흘러서 급락이 나왔던 거고, 자, 일단 다시 올라왔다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제가 뭐 라인을 저항과 지지, 이 단기적인 구간에 다시 좀 잡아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서 다시 잡아드리는 겁니다. 사만 삼천백오십 원, 그리고 두 번째 사만 이천팔백 원. 자, 이렇게 하나가 됩니다. 거의 바닥권에 있는 그런 수준이죠. 그리고 사만 육천 원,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 자, 이 정도로 지금 두 개의 라인을 보시면 됩니다. 자, 요 위에 굳이 하나 더 이제 우리가 목표를 해서 가야 될 그런 구간이 있다면 일봉에서 설명을 드렸던 일 번 구간 오만 천사백 원, 그리고 오만 이천이백 원인 거죠. 최종적으로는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될 겁니다. 단기적인 거는 일 번과 이 번이지 삼 번은 단기, 단기성의 그런 뭐 라인은 아니에요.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삼 번 위로 올라오게 된다면 조금 더 확실한 바닥 이 차 고비를 넘겼다고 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 현재 중요한 구간은 자, 이 번 구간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에서 사만 육천 원 구간, 오늘 위로 일단 올라와서 지지를 확인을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야간에 뭐 유럽 증시, 미 증시 어떻게 종료가 될지는 모르지만 내일 시장 그리고 앞으로의 지금 시장 더 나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 라인 지켜야겠죠.
이게 무너진다면 다시 한번 일 번 구간 사만 삼천 초반대 사만 삼천 원 부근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자, 아무튼 삼성전자 이 오, 이번 지금 주봉의 양봉을 끝까지 끌어올려서 꽉 찬 양봉 대기를 일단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SK하이닉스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저점, 자, 반등 나오고 반등 나오고 조금 이 반등에 두 번 터치 약해지니까는 깊숙이 내리꽂았는데, 자, 지금 일봉이에요. 일봉 중요한 거 아니죠. 지금 장기적으로 지금 바닥권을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기준은 주봉입니다. 주봉 깊숙이 찔러 놓지만은 깊숙이 찔러 놓은 만큼 높이 올라와 줬어요. 이번 지금 중요 라인, 지금 주봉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가운데 점선 추세를 나타내는 선 위로 올라가 줘야 됩니다. 자, 일단 이 일 번 구간 근처까지 왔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진짜 싸게 사신 분은 수익률이 어느 정도 굉장히 좋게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 제가 드리는 기준은 드렸으니까 오늘 기준으로 또 어느 정도 나올까요? 자, 칠만 칠천오백 원 상단, 그리고 칠만 삼천사백 원 하단 구간, 그 평균 내면은 대략 칠만 오천사백오십 원 못해도 이 정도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종가 팔만 사천오백 원. 자, 하이닉스도 못해도 지금 거의 십이 퍼센트 정도, 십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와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죠. 자, 하이닉스는 요때부터 이미 끝났다고 말씀드렸죠. 이 캔들 일 번 구간을 벗어나는 캔들이 나오면은 무조건 그 다음 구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칠만 칠천오백 원이 오기 전에는 안 사겠다 이런 거죠. 필요 없는 구간들입니다. 가운데 구간들은. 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바닥 잡았다고 일단은 단기 저항 그대로 선 그대로 보시면 돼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 단계를 하나하나 밟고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단기 저항 일 차 칠만 삼천오백 원에서 칠만 삼천 원 구간, 그리고 이 번 구간 팔만 사, 팔만 삼천오백 원에서 팔만 이천오백 원. 하이닉스 힘이 좀 좋아요. 요즘 반등하면서 보시면은. 자, 일 차 구간 바닥 찍고 돌파 시도, 일단 지지 확인하다가 무너지고 다시 한번 올라와 가지고 돌파를 계속 이어가면서 이 차 구간 지금 일단 어느 정도 안착하고 지금 확인하는 그런 구간에 들어갑니다.
그 위로는 아까 말씀드린 일봉상에서의 일 번 이전 이 라인을 돌파를 하는 게 중요할 거고요. 현재로서는 자, 내일 시가 어디서 형성이 되는지 일 번, 이 번의 단기 요 라인을 기준으로 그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똑같아요. 이게 만약에 무너진다면 일 번 구간 다시 확인하러 일 번이 저항에서 지지로 바뀐 구간. 자, 마지막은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는 제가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대비해 가지고는 뭐 쉽게 들어갈 구간 아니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만큼 큰 하락이 지속이 되고 굳이 잡자면은 칠만 칠천육백 원, 칠만 육천칠백 원에서 육만 팔천삼백 원 구간, 요거를 참고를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시장 다 같이 반등 나오니까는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그런 추세고 어느 정도 또 오늘 급등이 나와줬어요. 일단 뭐 그만큼 하락한 만큼 더 급, 이 상승은 나오는 법이지만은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기가 이전 구간이라고 치면은 지금 반 정도밖에 회복을 거의 반도 안 되죠. 아직 이 사이 공간의 가운데 정도 라인 아직 그 정도도 올라오지 못했다는 겁니다. 십이 퍼센트를 상승을 해도 그만큼 하락의 폭이 컸기 때문이죠. 현재로서는 뭐 큰 틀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이 이 구간을 이 번 구간으로 보시면서 이 구간에 대한 마지노선을 확인을 하시면 돼요. 현대차는 분봉에서도 제가 똑같이 그어드렸죠. 단기 저항 일 번, 이 번 이거를 가지고 바닥을 하나씩 밟고 올라와야 된다. 칠만 구백 원에서 육만 구천육백 원 구간 보시면은 자, 못 뚫고 못 뚫고 결국에는 어제 확인을 한 차례 하고 나오고, 그리고 오늘 돌파 시도, 시도를 수없이 했습니다. 이번 구간에 대해. 자, 일단 신기하지 않습니까? 제가 미리 그어놓은 이런 라인에 대해서 척척 맞아 떨어진다는 게. 그러면 이 번 구간 팔만 삼천구백 원에서 팔만 이천구백 원 이게 이제 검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일 이거 검증을 시도를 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번외 종목으로 최근에 봤던 종목들 또 한번 보시면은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요 라인에서 급등 나오는 그런 상황이 또 펼쳐지고, 계속 뭐 똑같은 라인으로 하나만 딱 잡아드렸는데도 신풍제약, 자, 여기서 한 번, 그리고 두 번, 세 번의 급등이 나오는 자리를 잡아드렸어요.
자, 아무튼 지금 뭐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하고 대부분 뭐 지수 그리고 개별 종목들도 반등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안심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계속해서 오늘 또 뭐 엄청나게 상승한 그런 하루였죠. 지수만 보더라도 오 퍼센트 이상의 코스피, 코스닥 양 시장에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변동성이 계속해서 그만큼 커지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거란 겁니다. 자, 오늘 또 야, 야간 미증시 어떤 흐름으로 이어갈지 끝까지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지수 선물 포인트가 마이너스로 전환을 해버렸어요. 갑자기. 일단 뭐 장이 끝나봐야 알겠죠, 모든 거는. 그리고 요즘 항상 함께 확인하셔야 되는 게 다음날 아침 미증시 정규장이 종료되고 난 후 지수 선물이 또 어떤 움직임으로 가는지, 그리고 환율 또 그 유가 또 같이 보셔야 돼요. 요즘은 유가 그리고 비트코인도 뭐 떨어지면 지금 다 같이 떨어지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하실 정도로만 보시고 우리의 기준은 제가 잡아드리는 이 라인을 기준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일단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축하드리겠습니다. 너무 욕심 내지 마시고 적당히 수익은 챙겨야 될 겁니다. 부분적으로라도 조금씩 지금 같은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뭐 챙기는 것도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